감사죠? 그러니까 감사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난관이 무너져. 아무리 막 어려운 일이 부닥쳐도 감사한 마음을 가지면 아무런 고통이 사라져버려요. 알겠죠? 그 여기 와서 야, 내가 하늘궁에 왔는데 뒤로 밀리고 저쪽 강의실로 간 사람들 감사하다고 생각해야 됩니다. 알겠죠? 보입니까? 이 본관에 못 들어왔다는 것도 감사해야 돼요. 맞죠? 맞죠? 근데 여러분들은 대답하는데 저 사람들은 대답 안 할지도 몰라. 안에 못 들어갔으니까 불만이 있습니까?
아니요.
하늘궁에 왔다는 것만도 감사해야 돼요.
네.
감사하죠?
네.
누가 와서 내 신발을 밟아도 감사하죠?
네.
내가 오늘 하나 좋은 일을 이미 한 거야. 참았으니까. 맞아, 맞아. 그런데 신발을 아침부터 밟혔다고 싸우면 흔적이 있나 없나? 없죠? 그래서 부부싸움이 이 부부가 싸우면은 한 시간 동안 싸우고 가만히 보면은 싸움의 실체가 없죠? 싸움은 가상이야. 그래서 행복 불행은 느낌이야, 느낌. 맞아, 맞아. 내가 행복하게 느끼고 불행하게 느낄 뿐이지 느낌은 실상이야, 가상이야? 가상이야. 저 남편, 아내가 나한테 막 뭐라 그래. 그럼 남편이야, 이건 가상이야. 이건 실체가 아니야. 실상이 아니야. 저 마누라도 언젠가 죽고 저 소리도 언젠가 내 귀에서 사라져버려. 그래, 안 그래? 근데 거기에 매달리면 됩니까? 가상에? 가상에 매달려 싸우면 실상에 가서 성공하는 사람이 없어. 그래, 안 그래요? 그래서 부부가 한 시간 동안 싸웠다. 나중에 생각해 보니까 자식들도 그거 듣고 몸 나빠지고 자식들 평생 상처되고 부부지간에 남는 것도 아무것도 없어. 지나고 보니까 두 사람 사이에 주먹질도 한 것도 없고 말만 왔다 갔다 했는데 상처를 입혔잖아. 그래, 안 그래? 근데 그거는 가상이야, 실상이야? 가상이야. 아무것도 오고 간 건 없는데 서로 심각하게 싸운 거야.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뭐 보고 싸웠냐면 귀신 보고 싸운 거예요. 귀신 보고. 그 마누라도 나중에 나이 들면 늙어서 없어져 버려요. 그 소리도 없어져 버려요. 그 마누라 죽고 나서 방에 혼자 앉아서 가만히 생각하면 내가 무슨 귀신하고 해서 싸웠나. 그 마누라라도 옆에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부부지간에 싸우는 것도 허상하고 싸우는 거야.
그러니까 이 세포도 양자가 허공이라 그랬어, 안 그랬어? 그죠? 저 태양을 당해서 지구가 돌고 있는데 이것이 진공 상태 맞죠? 그럼 이 돌고 있는 이 상태가 지구 옆에는 진공이 아니지만 지구가 태양을 돌 때 그 공간은 진공 맞아 안 맞아? 맞죠? 진공 공간을 우리가 왔다 갔다 하면서 공간에 공간을 만들고 있는 것 뿐이야. 그러니까 이거는 가상 공간을 우리가 이걸 진짜로 알고 이 물체와 싸우는 거야. 이 부인이다. 이 부인은 가상이야. 알겠죠? 네. 사람은 굉장히 약한 존재야. <clears throat> 요 볼펜 끝 있잖아. 이 볼펜 걸로 남자가 팍 달라드는데 남자의 머리, 귀 밑이나 눈이나 이런 데 한 번만 찔러봐. 아무리 덩치 큰 남자도 기절해버리고 졸도해버리고 의식 잃어버려요. 그래 안 그래? 여자가 볼펜 하나 가지고 있으면 어떤 남자도 이길 수가 있어 없어? 있어요. <laughs> 볼펜을 여자가 꺼내는 줄 남자가 어떻게 알아? 그래 안 그래? 그래가지고 눈을 팍 찔러버리면 어떻게 돼버려? 기절해버려요. 아, 이래 귀 있는데 귓구멍을 팍 찔러버려봐. 귓구멍을 찔른다고 해서 고막이 망가지거나 이러진 않아요. 바로 들어가 봐야 고막에 닿지는 않는데 안에 귀벽을 닿게 돼 있어. 그러면 충격이 머리와 가까우니까 엄청나겠죠? 기절해버려요. 볼펜으로 탁 꽂으면, 순간적으로 탁 꽂으면 기절해버려요. 아무리 체격이 이런 남자도. 그 여자가 방어할 수 있는 방법 많이 있겠죠? 그런 싸움은 실제 충격을 주는 거지만은 그거는 자기가 목숨이 위험할 때는 쓰는 거야, 볼펜. 그 볼펜을 가지고 다니잖아. 무술하는 사람들은 칼을 못 가다니까 볼펜을 가다니. 검도하는 사람들은. 위기 때는 볼펜 안 하면 10명 정도는 그냥 기절시켜버려. 가까이 온다. 아이고, 왜 그러십니까? 하다가 팍 찔러버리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머나 하고 얼굴을 딱 가려, 여자가. 남자가 팍 달라드니까. 그 눈을 가리니까 여자가 이제 꼼짝 못 하나 보다 했는데 여자는 남자의 어디를 보고 있어요? 어머나, <laughs> 어머나 하면서 남자의 불화를 보고 있는 거야. <laughs> 사타구니를. 그러면 남자는 아이고 이 여자가 이제 겁을 많이 먹었나 보다 이러겠죠. 그 여자가 꾸부려가지고 어머나 하고 이러고 발벌 떨고 있어. 근데 여자가 남자를 보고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다리를 히로를 탁 들어서 불화를 탁 차버리면 그냥 케어 돼버려. 굉장히 무섭죠? 그러니까 상대가 항복하는 척 할 때 그때가 위기야.
알겠죠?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납치가 됐을 때는 그런 위기 포착이 가능해. 그냥 앉아서 다리만 들어버리면 아랫도리가 날아가 버려. <laughs> 그러니까 충격이 엄청나요. 그러면 떼굴떼굴 굴러요. 그 사이에 도망을 가는 거지. 알겠죠? 네. 이와 같이 우리는 자기를 지키기 위해서는 연필 요거 하나면 되는 거야. 그렇죠? 근데 이렇게 물리적으로 꼭 사람을 찔러야 되겠나? 미리미리 예방해야 되겠죠? 그 예방이 뭐야? 감사야. 감사를 했는데도 그런 불행이 닥쳐가 도저히 벗어날 수 없을 때는 볼펜을 사용할 수밖에 없지. 맞아, 안 맞아요? 이게 급소를 찌르면 아무리 체격이 큰 사람도 쓰러져. 그래서 악이 이길 수가 없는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볼펜 가지고 방어해 본 적 있어요? 없죠? 전쟁이 난다거나 위기 때 적군이 온다거나 이럴 때는 가족을 위해서 볼펜을 쓸 때도 있어야 돼. 그래서 내가 그걸 비법을 알려주는 거야. 알겠죠? <laughs> 그래서 감사는 감사하는 버릇이 생겨버리면 부부싸움 할까 안 할까? 안 합니다. 절대 할래 할 수가 없어. 그래서 지금 오늘 우리가 하늘궁에 와서 좋은 자리에 못 앉았다 해서 불만을 가지면 안 됩니다. 알겠죠? 그리고 불만은 뭘 불러와요? 어? 불만은 불만의 친구를 막 불러와. 그래가지고 그냥 나쁜 호르몬을 만들어내면서 시어머니도 미워하게 되고 남편도 미워하게 되고 다 미워합니다. 알겠죠? 불만인 사람의 대표적인 게 남자가 월급을 받아오면은 월급만 받아오면 다야 이래요. 맞아, 맞아요? 실업자 할 때는 남자가 돈도 못 버는 게 그 남자냐. 그래서 간신히 취직해서 취직하고 나면 월급만 받아오면 다야 이래요. <laughs> 또 월급 받아서 옷을 사주고 말을 잘 들으면, 말만 잘 들으면 다냐 이래. <laughs> 그래서 나중에 그러면 그럼 뭐냐 그러면 아니 설거지도 좀 해줘야지. 그래도 설거지를 열심히 해주고 돈도 벌어오고 설거지 해주면 또 설거지만 해주면 다냐 이래. 그래, 그게 남자냐 이래. 그럼 뭐냐면 애기도 좀 봐줘야지. 그러니까 남자가 결국은 종이 되는 거야. 그러면 그때는 여자가 만족하냐? 안 그래요. 시댁 식구를 다 없애버리래. <laughs> 저렇게 괴롭히는 시어머니가 있는데 그게 다냐?
당신만 나한테 잘해주면 다냐? 당신 시어머니하고 시누이는 나를 원수로 보는데 또 그럴 수 있잖아. 이게 끝이 있을까 없을까? 불만을 가지는 사람에게는 어떤 완벽한 내가 신인 허경영이가 나타나도 불만이야. 무슨지 알겠죠? 계속 불만이야. 나중에 그래. 그러면 장인 식구들까지 우리 제가 시댁 식구까지 다 천사로 만들어서 마누라한테 다 잘해줬다. 그때는 뭐라고 그럴까? 그때는 뭐라고 그러겠어요? 그때도 불만이 있어요. 어? 왜 당신 키가 작냐 이거야 또. <laughs> 그때는 이제 신체적인 걸로 들어가. 그러면 그때는 도저히 바꿀 수가 없어. 아, 그래 안 그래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렇게 다 된 사람 되면은 그 다음에 딴 사람한테로 가는 거야. 그 불만을 또 불만 걸 사람을 찾아가야 될 거 아니야 또. 그래서 불만을 결국 이루지 못하고 키 큰 사람 찾아가는 거지. 그렇겠죠? 그럼 그 키 큰 사람 찾아가면 또 그 사람은 이 사람이 해준 거 하나도 안 가지고 있어 또. 그러니까 그게 계속 반복되다가 불행한 인생을 마치는 거야. 웃을 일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만족하면은 그런 일이 없겠죠? 그래서 감사하면은 불만이 없어져. 알겠죠? 그래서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정말 어떤 사람을 딱 구해줬더니 그 사람이 거지인 줄 알았는데 거지한테다가 돈을 주고 밥을 사주고 옷을 사주고 그랬더니 거지가 이리 오보라고 귓속말로 내가 천사라고. 사실은 내가 하늘에서 와 있는 천사인데 당신이 나를 거지인데 이렇게 냄새 나는데 어떻게 이렇게 잘해주냐. 내가 당신을 위해서 하늘의 보물을 주겠다. 그게 뭐냐. 요것만 당신이 받으면 당신은 진짜 행복하게 산다. 이건 남들이 들으면 안 된다. 여기 가까이 와라. 그래 거지가 귀 속에다 서근서근 해줘. 감사라는 글자를 알려주는 거야. 무조건 만나는 사람마다 감사하다고 하라는 거야. 그렇게 하면 당신은 이 세상에 부족한 것이 하나도 없이 행복하게 살게 된다는 거야. 그걸 천사가, 그 거지가 싹 가르쳐줘요. 그 거지는 진짜 천사야. 위장하고 있는 거야. 내 말 이해가죠? 그러니까 그 사람이 그렇게 해가지고 엄청난 복을 받은 거야. 알겠죠? 그래서 내가 이 감사를 여러분한테 선물로 주는 겁니다. 아무리 좋은 남편을 만나도 불만은 계속돼요. 알겠죠? 그런데 아무리 못난 남자를 만나도 감사하면은 그냥 집안에 복이 막 터져.
딸 4명 낳고, 딸 4명 낳고, 딸 5번째 낳고, 나중에 딸을 6번째 낳으니까 오기가 생겼어. 7번째까지 딸이 나와. 8번째까지 낳아. 9번째까지 딸을 낳았어요. 오기가 생기니까 계속 낳는데 아들 나올 때까지 낳는다. <laughs> 10번째 아들을 낳았어요. 그게 누군지 압니까? 조용필 씨의 와이프, 지난번에 돌아갔지, 안진현 씨. 안진현 씨가 9명의 딸 중에 맏딸이고 10번째가 아들이야. 아주 오기로 낳았죠, 그죠? 그 어머니가 정말 나하고 잘 아는데 그 안진현 씨 어머니가 나하고 친해요. 근데 그 어머니가 딸을 9명을 낳은 사람 같지가 않아. 굉장히 긍정적이야. 어? 근데 그분이 딸을 9명 낳고 10번째 아들을 낳았어요. 예. 근데 맏딸이 안진현이 조용필 씨와 결혼했죠. 둘째 딸이 제니퍼야. 저 김창준 하원의원하고 결혼한 여자가 있어요. 제니퍼. 제니퍼고 그 딸, 내가 딸들 다 알아요. 미국 가서도 그 집에도 내가 가봤어. 가봤는데 딸을 그렇게 9명을 낳을 때까지 아들을 기다린 거지. 옛날 사람들. 대단하죠? 그래서 딸을 낳을 때는 그게 오기로 낳았는데 나중에 보니까 자기가 한평생 제일 잘한 것이 있다면 딸들을 키울 때는 생지옥이었대요. 지옥이었대. 제정신이 아니지. 내가 왜 이렇게 딸을 많이 낳는가 이러면서 막 신세 타령하면서 딸을 키우는데 나중에 나이 딱 들으니까요. 야, 내 인생에 제일 잘한 것은 딸을 많이 낳았던 거다. 어? 만약에 딸들이 없었으면 내가 인생을 헛살았다. 이렇게 생각했대. 그 생각이 완전 180도로 바뀌더래요. 그래가 막 손자들이 나왔는데 뭐 있다 뭐 100명이야. <laughs> 그래야 바글바글 아니에요? 이거는 거기에 온갖 얼굴의 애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손자들이 너무너무 즐거운 거야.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 집 저 집 다니다 정신이 없어 그냥. 이게 야, 딸이 없었으면 내가 지금 뭐 하고 있을까? 근데 그놈 아들놈은 생각하고는 다르잖아. 그래 안 그래요? 아들 하나야 뭐 딸 아홉에 아들 하나, 그거는 귀하긴 하지. 귀하지만은 큰 기쁨을 주는 건 아니잖아. 보람을 주긴 하지만. 근데 딸들이 그렇게 엄마하고 사이가 좋은 거야.
가지각색의 딸이 다 있으니까. 재밌어 없어요? 재밌어요. 재밌죠? 네. 그래서 인생은 자기가 교활하게 자기 원하는 대로 아들만 둘 탁 낳고 안 낳아버린다. 이게 잘하는 것도 아니야. 에? 분명히 젊은 시절에는 이게 엉뚱한 데로 가는 거야. 이게 모두 딸만 줄줄이 낳노 이거 막 이러다가 나중에 보니까 그게 행복이야. 딸 4명 낸 엄마가 나 처음에 딸만 낳았다고 나중에 남편한테 전화도 안 했대. 3명 날 때까지 남편한테 여보 또 딸이야 뭐 이랬대. 네 번째 날 때는 괘씸해가지고 전화를 안 했대요. 딸만 자꾸 나니까 체념을 해가지고 힘이 쫙 빠져가지고 네 번째도 아들인 줄 알고 낳았는데 이게 딸이야. 그러니까 남편한테 전화 안 해버려. 삐져버려. 얘가죠 엄마가. 그래가지고 그 애는 우울한 엄마한테서 성장하는 거야. 그 막내는. 그러잖아요. 그런데 그 엄마가 나중에 나이 들어보니까 그 딸 4명이 아니었으면 인생 헛사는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불행하다고 생각하는데 나중에 행복한 거야. 처음에 행복하다고 생각한 게 나중에 불행이야. 그래 안 그래요? 그래 그걸 우리가 뭐라 그래? 처음에 행복하다고 불행하다고 생각해 나중에 행복이고, 처음에 행복하다고 생각해 나중에 불행이고, 그걸 우리가 고사성어로 뭐라고 그래? 어? 저 꼬마가 뭐 뒤에서 떠들어 잤네. 응? 새옹지마죠? 인생은 새옹지마야. <clears throat> 그래서 그거를 갖다가 지금 좀 불행하다 해서 감사할 줄 모르고 하늘에서 딸을 4명씩 줬으니 감사해야지. 날 때마다 감사해야지. 그래 안 그래요? 그런데 지 계산대로 딱 계산하는 걸 우리는 정신분석에서 칠식이라고 그래.